변호사 박지훈입니다. 만약에 그냥 어떤 물건을 가져가 버리면 절도죄가 되는데요. 근데 그 사람의 어떤 지배력을 영구히 탈취할 생각이 아니고 소위 말해 조금 쓰고 갖다 주겠다, 이런 생각을 갖고 가져갔다면 절도죄가 되지가 않습니다. 모든 물건이 그런 게 아니고 자동차라든지 선박이라든지 항공기, 오토바이 이런 거는 자기가 쓰고 돌려준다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형법상 처벌을 받는데요. 이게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가 됩니다. 그래서 건식 씨가 지금 했던 행동은 암만 친한 친구라 하더라도 엄청난 범죄가 됩니다. 자기가 쓰고 돌려줄 생각이라 하더라도 그걸 가져감으로써 범죄가 되고, 자동차 등 불법 사용죄는 3년 이하의 징역, 500만 원의 벌금에 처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중한 범죄가 될 수 있으니까 암만 친한 친구라도 뭐 불알 친구 다 필요 없습니다. 처벌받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. 하하 씨가 뭐 처벌은 안 하겠지만 고소하고 그러면 반드시 처벌되니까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